하나님은 노아 때 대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세상 끝날 때까지 계속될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의 법칙입니다. 인간의 문명이 아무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인간은 이 법칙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자연의 법칙은 그대로 인간 삶의 법칙으로 작동합니다. 자연의 법칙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잘 알고 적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심고 거두는 법칙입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을 일평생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농부입니다. 그들은 봄철에 심고 여름 내내 참고 가을에 거두는 일을 평생토록 반복하며 심고 거두는 법칙을 실감하며 삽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하나님의 밭으로 복음을 씨앗으로 비유하였고 나는 심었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전도자 곧 영적 농부로서 심고 거두는 법칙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고 거두는 법칙을 우리 삶과 신앙생활에 그대로 적용시켜 교훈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심지도 않고 거두려 하며 안 좋은 것을 심고 좋은 것을 거두려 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일이고 심고 거두는 법칙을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을 조롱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운이 아니라 심고 거두는 법칙에 의해 진행됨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에게 기쁨으로 거두게 하십니다. 지금 무엇을 부지런히 심고 있습니까? 육체의 만족을 위하여 아니면 성령을 위하여 심고 있습니까? 땅에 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늘에 심고 있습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처럼 육체의 일, 곧 음란이나 더러운 것, 시기, 분노, 술 취함, 방탕함 등을 심으면 그것으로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됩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서 부지런히 심으면 무엇을 거두게 될까요? 성령의 열매, 곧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거두게 됩니다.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씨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말씀을 마음의 밭에 많이 뿌려놓은 사람은 그 말씀들이 그의 인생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헌금에서도 심고 거두는 법칙이 적용됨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사람들은 복받기 원합니다. 우리가 많은 복을 받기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많이 심어야 합니다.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 하는 것은 로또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로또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는 심고 거두는 일이 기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심는 일은 기계적이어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성도들에게 강조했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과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인색함과 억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단 한 번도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그리하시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리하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에게 인색함이나 억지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맛있는 과자를 한 봉지 사주고 하나만 달라고 하는데 아이가 주는 것을 망설이거나 거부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인색함과 억지라면 반대로 좋아하시는 것은 즐거이 자원하여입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즐거이 찬양하고 즐거이 예배하고 즐거이 헌금하고 즐거이 헌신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시편의 시인은 즐거이 이루어지는 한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하나님 앞에서 자발적으로 즐거이 심고 드리는 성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고 거두는 법칙을 알고 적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둠을 기억하고 즐거이 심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